19번 그림은 사회 변동에 대한 관점 A에서 D를 구분한 것이다. 이에 대한 옳은 설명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기역, 가가 전통과 근대의 양립을 인정하지 않는가 라면 A는 예죠. 근대화론이겠죠. 자생적인 경제성장을 사회발전의 중요 요소로 본다. 근대화론은 자생적인 게 아니라 서구의 문명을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다. 틀렸습니다. 니은, 나가 서구 중심적이라는 비판을 받는가라면 그러면은 B가 근대화, A가 종속이론이겠네요. 가에는 후진국의 저발전 요인을 외부에서 찾는가? 아니요. 네, 근대화론은 아니요죠. 왜냐하면은 내부에서 찾는 거죠. 그 후진국의 문화 제도에서 찾는 겁니다. 종속이론은 얘에서 찾는 거죠. 이 불평등한 국가관계 맞습니다. 디귿, 다가 사회 변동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가? 얘는 진화론, 아니오는 순환론. C는 사회 변동을 예측하는 것이 진화론은 곤란하지 않죠. 왜냐하면 정해진 발전 경로가 있다고 보니까. 리을, 라가 사회 변동 과정에서 문명이 퇴보할 수 있는가? 라면 얘는 순환론, 네, C는 네, 그래서 D가 순환론, C가 진화론, 사회가 단순한 것에서 복잡한 것으로 분화하는가? 얘가 진화론이 돼야 되는데 C가 진화론 맞죠? 그래서 정답은 니은, 리을.